여기 뒤에 뒤에 뒤에. 아, 잡았구나.
주방이 84, 주방이 84.
확인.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우리 공이야?
이거 우리 공이지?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확인. 건너편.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어, 내려와야 돼.
나 못 참고 프라자 박을 뻔했잖아.
잘 참으셨습니다, 선생님.
맞아.
네. <laughs> 존나 많이야. 몇 팀이야? 너 세 팀 가나?
한 팀밖에 안 가는 것 같은데?
한 팀 우리랑 같이 땡기는데 쟤네 늦을 것 같은데? 우리가 빠르죠, 이거. 쟤네 요까지밖에 못 올 것 같은데? 이거 얘네 farming 못하게 우리가 이거 앞에 다 먹어버리자. 빨리 가서.
어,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우리 넘어왔어요.
확인, 확인, 확인. 얘네 오히려 오른쪽으로 빠지는 것 같은데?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좀만 더
아, 나 이거 먹을게, 이거 먹을게, 먹을게. 내가 빨라, 내가 빨라, 내가 빨라.
이렇게 나 캡슐만 털고 갈게. 뭐야? 앞에 뭐야 얘네?
팀이야, 그러면?
두 팀 온 거 같은데? 이러면? 어, 두 팀이다, 두 팀이다. 형 혼자.
Next ring isn't close. Check your map.
봐줄게. 그 반대편에 있어, 형 반대.
Last 하나야, last 하나야. 와봐, 와봐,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도.
쟤 따고.
안 돼.
<laughs> 한 팀 더 있어.
확인. 야, 나 여기 스카파 3번 갈아입었어. <laughs>
야무지게 먹어야지 했네.
그 이바 먹었죠? 난 피 채우는 중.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나 센티넬이랑 모잠비크다.
난 플랫에 아리사오.
플랫 먹었지. 플랫에 알고. 엘리시움 쪽에 왔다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여기 있었어.
앞에 갔어.
아, 그러니까 이쪽 방향.
딱 여기 내렸어.
확인, 확인. 아, 너 중단 대탄 필요하냐?
어, 나 필요해.
Mastiff shotgun here.
아니, 내가 그냥 shotgun 쓸게, 형 써.
아, 확인.
나 그럼 shotgun부터 만들어 가야겠다.
뭐야, 여기 털렸는데 여기 사람 있는데?
Enemy spotted.
어, 저 지금 못 가요?
Firing. Taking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포지는?
멀어요, 멀어.
enemy over there.
하나 파갑이고 지브롤터 파갑이에요?
확인. 얘네 안 뺨?
아, 안 빼던데?
얘네 내려간다, 이제.
내려가다. 우리 오른쪽으로 갈래 그냥?
그래야 됨. 그냥 지나가 됨.
Shotgun 먹고 갈게.
자기장을 덜 맞고 싶은.
쟤네가 좀 더 빨라요.
예. 우리 아직
2층까지 가는 우리가 빠를 듯?
우리 브라님도 기다려야 돼서. 여기 중탄 있어요, 이 핀에.
Open supply bin over here.
잘하면은 집 쪽 고지대 먹고 얘네 바로 찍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얘네 멍청하면.
얘네 새길로 들어갔나 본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운드 난다.
사운드 난 것 같은데 왼쪽? 어.
가는 중.
위로 올려줄게. 앞에 아래 하나. 점프해. 갑박겜.
15 데미지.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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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1층에. 36.
갑박했어.
그래. 다운. 55.
갑박했어 갑박했어.
나 총알이 없어.
아, 어시 하나도 안 들어갔네 이거? 못 쐈다 내가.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이해 조심. 이거 링 찍는 것도 있다. 그냥 자기장 맞으면서 찍고 들어가자. 어, 왔다 여기. 아직 우리한테 오진 않았고 보고 있다. 줌하고.
어디로 갈 거야?
모르겠어. 잠깐만. 이거 걔네 보고 있어가지고. 그 왼쪽 아래로 그냥 쭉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로 가자.
뭐야, 위에 붙었나?
빨리 와. 빨리 내려와야 돼. 엄폐 없어서 좀 위험하긴 하다.
Hey, brought us.
이거는 좀 깔아야 되면 깔아요.
Throwing some cover for my brother.
아직 멀어 얘네. 저 위야. 여기 점프해도 타고 들어가자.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어? 해줘야 돼, 너.
떼 감고 와요. 대부분. 내가 쏘고 있어. 우리도 뒤 맞을 수도 있어서 빨리빨리 도네.
얘네 공 받아서 싸워버려도 되고.
아니 진짜 하나가 너무 포탑이 너무 높아.
오케이.
차지 아직도 여기 있는데 이 새끼? <laughs>
점프터 나오면 말해줘.
어, 이제 가볼까? 근데 우리 서클은 반대 방향이긴 해. 저기 방향.
끝나버렸음 EJ가.
이거 그냥 볼론 타고 태양광 들어가도 돼. 앞에. 여기 그냥 집 하나 찍고 막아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가서 한번 홀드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오케이.
내 앞에 있다.
못 쏠 듯 이거는.
괜찮은데?
땡 찍은 집으로 와 일단. 여기 하나 붙는 거 봤다. 있어? 없지?
없어.
아,
Ring closes in a minute. Not far from the ring.
여기 분명히 들어오는 거 봤는데 어디 갔냐?
우리 나라는 거 보고 뺀 거 아니야?
여기 언덕으로 일단 가자. 여기 있을 수도 있다. 여기 있네. 크버 조심. 얘네 보급 먹었다. 일단 한 명 하복. 아래 밀까 얘네?
되고 나 궁 있어. <clears throat> 스캔 2초. <clears throat> 밀래?
일단 문 앞에 깨놨어.
Shield up.
이거 아까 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오른쪽 하나. 1층에. 둘. 레이스 111, 레이스 111.
호라이즌 2초다. 호라이즌 필, 호라이즌 필.
레이스 다운, 레이스 다운.
호라이즌 다운,
내 위에, 내 위에, 내 위에, last.
다운.
Nice.
Recharging shield.
빨리, 빨리 끝냈다. Nice.
씨발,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와, 왜 이렇게 됐어?
이거 아까 깬 거 같은데.
No worries, brother. I got you.
더 안 깔아도 되지, 우리. 그냥 피 빨면 되지.
위에 있어. 아니, 스캔 한번 떠줄게.
여기 구석 있어요, 구석.
팔기 전에. 왔다?
붙는 거 얘기해줘, 붙는 것만. 왔다고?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여기, 여기.
Heads up, grenade!
저 옥상이에요? 아, 옥상에 포라지 올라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공 묶였어, 나. 옥상에 호라이즌 있거든?
오케이.
찍어줄게, 찍어줄게, 찍어줄게. 88 깜빡했어.
나 올라간다?
좀 빡셀지도?
아, 뒤에 잠깐만. 개피, 개피. 호라이즌 개피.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몰라.
나 배터리.
나 부상.
여기야, 여기, 호라이즌.
Hey, I'm getting shot.
Nice.
Give me my shields to recharge.
위에서 차.
그 차지가 옥테인이거든?
여기 내려와, 오른쪽, 오른쪽. 저기 속도한다.
나 heal 가능?
Give me a sec.
Another 조심해. Nice.
Heal부터 해야 될 듯?
이거 두 명인가 얘네?
두 명이야.
아, 그래서 빡세게 못 들어왔구나.
아, 죽을 뻔했다.
그니까.
정신없어.
아,
우리 진짜 빨리 끝냈는데 앞에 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피 존나 까여서. 차지. <laughs> 말이 안 된다니까.
와, 두 분이 잘해주셨습니다. 나 개처맞고 들어가느라 EMP를 그리고 왜 자꾸 지네가 맞으면서 써?
그러니까 그거 아 근데 그거를 이제 데이브님 잡으러 안에 두 명이 그냥 존나 뛰어도 들어오는 거야. <laughs> 그것만 엄청 쐈어.
EMP를 이상하게 써 자꾸.
두 팀이 두 명씩 비는 거 같네요. 아닌가?
아까 옥테인 하나, 옥테인 하나잖아요. 옥테인 하나하고
걔네랑 이제 하나 찐따 하나 더 있네.
걔네는 듀오인 듯? 아닌가?
FUG only 레이스 누구지?
아니다. 아, 맞네. 응? 아닌데? 걔만 혼잔데?
퍼그스타임.
Care package. <laughs>
옥테인만 혼자임.
어, 나 쏜다.
뭔 총이야? 우리 쏘는 거야?
네,
어,
앞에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 볼래?
리피터 리피터.
나 아직,
공 있어요, 데이브님?
딱 있어요.
혹시 아, 얘 깊구나.
아니, 아니야, 쟤네 말고도 여기 있었어.
그래?
아니, 얘네인데?
어, 형, 나 못 올라갔다.
얘네다.
얘네가 뒤로 뺀 것 같기도 해.
아, 맞아. 어, 어.
리피터 좀 조심. 자신 있나봐.
하갑인데?
근데 난 솔직히 RQ라 안 붙으면 약하긴 해.
여기까지 붙으면은 내가 공각 좀 제대로 잡을 수 있거든요.
나 붙어볼게.
스캔 있어? 확인. 야, 오른쪽 아래 뭐야 저거. 코스틱 올라간다. 내가 위에 궁 봐줄게.
들어, 들어. 아, 좀 땡겨.
우와, 지브롤터 개피기남?
오케이. 천천히 할게.
근데 궁 깔았어 쟤네.
천천히 못 들어가.
이거 another 조심해야 돼.
맞다.
자리만 홀대도 돼.
Give me my shields a recharge.
아, 구상 감아야 돼.
지불 편하. 고 갑니다.
예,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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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나 구멍이 다운시켰어. 나 뺐다.
확인 확인 기분이 확인. 다운 다운 확인. 아, 나 각 너무 많이 나온다.
지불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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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거 홀딩 여기 붙었어.
아, 이거.
조심해. 앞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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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못 들어가.
여기 내 쪽으로 와야 돼.
이거 그 엔딩인 것 같은데?
바퀴 못 쳤죠 지브롤터.
쳤어 쳤어.
서서.
쳤어 쳤어. 나이스.
이거 그 엔딩인데? 우리 어제 했던 거.
예예.
저스트맨. 예.
여기 자리 그냥 먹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계속.
이거 다 위로, 아, 이걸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laughs> 빨리빨리 내려가야지. 위에. <laughs> 그러고 있네.
스캔 한번 계속 해봐 여기. 뭐야, 살렸다. 아, 이거 드론으로 달린 거구나.
여기도
어차피 뒤지지 않을까 저거? <laughs> 자리는 잘 들어왔다 일단.
여기 있어요, 지불터.
있어.
죽은
저 지브롤터 같이 쏠 수 있어요. 쏠래?
91? 91? 미라지 91.
쏜다.
빨갑이야. 무서운 친구인데.
빨간.
빨간 크랙?
나이스.
너 내려가, 너 내려가. 너 자리 앉아.
우리 다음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자리 괜찮아.
형, 나 앞에 경사 좀 먹어도 여기 이거 좀 봐줘라.
아,
오케이, 오케이, 봐주는 중. 드셔보실래요?
안에 스캔 한번 해봐. 찐따 있을 수도 있어. 없고 확인.
저기 들어가면 나중에 우리가 또 힘들 듯?
예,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야, 옥상에 찍히는 것만 조심하면 될 듯?
먹는다, 먹는다, 아이템 먹는다.
Still over there.
아닌가?
드론 드론.
나 배터리 4개랑 셀 4개.
저 배터리 6개랑 셀 2개. 배터리 필요하신 말이야.
왼쪽 애들이 자기장이
우리 쪽 nice 개꿀.
Nice.
와 이거는 그냥 여기
그냥 여기랑 내가 여기랑 대충 해서 양각 잡으면 돼, 여기서 그냥.
잠깐만.
We get some good news.
여기도 in 아닌가? 여기도 괜찮은데?
We're in the next ring.
거기도 좋네.
지붕님이 버티실래? 여기서 차라리 좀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지붕인 여기 그 대부님 포지가 좋네. 여기가 제일 안전하네. 여기 그냥 한 번 있자. 어차피 한 번 죽을 거야, 다른 팀들.
하나 여기 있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크립토가 깨끗이 정찰한다, 그냥.
내가 거기 있을까?
아니 형이 뒤로 가고 지붕님이 거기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럴 수도 있고.
어, 돔 때문에.
대부님 여기 있다가 돈 쓰고 빠질래요? 빡세면?
오케이. 돔을 최대한 안 빼는 게 낫긴 해서 근데.
내가 이쪽에서 봐줄게. 이쪽에서. 이 포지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살린 거
지금 너무 좋아 자기장. 어떻게 쟤네 절대 못 들어와 이거.
<laughs> 너무, 너무 좋으니까 실수하면 안 되는데 말이야.
지붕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지붕 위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아 타고 올라올 수도 있긴 하다.
거기는 내가 여기서 피하면 돼, 이렇게.
나 저 여기 그냥 숨어버리면 돼. <laughs> 캔 한 번씩 해줄게.
그리고 내려오면 내가 쏴줄 수 있어서.
저거 뚜님 아닌가? 세컨 뚜? 머리 위에,
어, 야 올라온다
옥상
머리 위에.
올라온다.
그냥 먹힌다. 확인.
떨굴게.
나 살짝 타이밍이거든. 이거 애들 위치 모를 거거든, 나. 아, 들켰다.
아나 나랑 스캔 당했다.
옥테인 100, 옥테인 100. 깜빡했어.
나 그냥 떨굴게 얘네.
Down some destruction.
확인. 이거 쟤들 돈 끝나면 내가 Q 깔고 궁 박아볼게.
오케이, 나 셀 수류탄 하나 있어. 지금.
나 근데 뭐 포시가 못해줘.
지금 못해, 지금 못해.
Frag out.
지금 가능, 지금 가능.
Some good news.
깨졌다.
여기 왼쪽에 있다.
하나 맞다.
지붕이 84, 지붕이 84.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막 잡았구나. 확인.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우리 공이야?
이거 우리 공이지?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확인. 건너편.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어, 내려와야 돼. 어,
우와.
얘네 들어왔다.
아, 나온다. 호라이즌. 호라이즌 132. 개피, 개피, 개피.
아, 못 맞췄어.
와, 진짜 개피.
아, 안 돼.
야, Q, 못 참아.
이거 하나 기절해 있는 거. 확킬 칠게. 확킬.
여기 먹자, 2층. 여기 지붕이 났거든요, 이제?
예. 나 중탄 이제, 뭐야, 이거 피킹 할란다.
궁, 하운드 궁 있어요?
이거 애들, 쟤네 앞에 빼고 뛴다 같은데. 그냥 정리할 수 있으면 해도 될 듯?
우리 하운드 궁 있어요? 궁 있으면 나 헬멧 좀.
있어, 있어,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거 스캔하면서 닦으면서 하자, 그냥.
아, 나 씨발 잘못 눌렀다. 계속 할게.
뭐야, 존나 많네? 아래 하나 기절이고, 뭐야, 위에 세 명 뭐야. 아래 기절이 회생인가? 공이랑 스킬 있는 거 누구야?
힐해, 힐해볼래?
우리 자기가 가까워, 엔딩.
우리 블러드하운드 궁 있어.
제일 좋아. 이거 옥상 최대한 막다가 오른쪽 내려가자.
배터리 없어요? 배터리 여기.
얘네 나온다, 이걸로.
오른쪽, 쟤네 오른쪽 오면은 우리 바로 내려가야 돼, 오른쪽으로. 막아야 돼. 아, 쟤 하나 죽었다.
그 확킬 친 거야, 확킬.
이거 지금 오른쪽 미리 내려가도 되겠는데, 그냥. 아닌가? 이따 내려가는 게 낫겠다.
드론 부셔봐. 거의 다 터졌는데. 나이스. 일단 당분간 EMP 못 씀.
86.
이쪽으로 간다.
우리, 아니야, 우리 마지막에 가도 됨. 이거 빨리 갈 필요 없어.
왼쪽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민밥이다. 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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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6, 126, 하나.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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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호라이즌 위에, 호라이즌 위에 찍는다, 찍는다.
호라진 개피야, 호라진 개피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뒤에.
이거 옥테인, 옥테인 좀 옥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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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테인. 8, 8, 8. 하나 더.
나 배터리.
너 확실히 찍었다.
호라이즌, 호라이즌 여기 있다. 얘 맞는다. 반대, 반대 왔다, 반대 왔다. 두 마리.
그래.
개피, 개피, 개피.
머리 위에.
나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야, 내 앞에, 내 앞에 이거 방갈로로.
너 총알이 없다.
야, 이거 못 빠져, 못 잡아? 호스팅?
나.
이거 1대1대1이야, 1대1대1.
아이고, 이거.
도경아. 그 회생 빼고 1대1대1. 터치가 나오면 터치해봐도 될 듯?
터치할 수 있거든?
야, 나,
기다려봐.
뭐야. 하나 어딨어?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기다려봐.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옥상 위에. 안 된다.
돔 있어요?
어? 나 안 살았는데?
아, 지금 안 돼가지고 못 팔았어.
나 스택 죽었다.
나 지금 갔는데.
오케이, 두 명이서 해야 돼. 내 거 가봐, 갈아입어.
어. 나오는 거 얘네 일로 처음에 나와야 돼.
얘 안에 죽겠다, 안에서.
어, 잡았다, 다. 얘 혼자, 아, 아니네? 어디서 한 명?
뭐 하나 어딨어?
이겼어, 이겼어.
위에 있어, 위에.
아니야, 세 군데인데?
세 군데 위에 있어, 아직. 내가 보기에.
위에 있나?
아니, 이거 못 버텨?
감기나?
이거 안 돼?
나이스.
오!
이겼다! 나이스.
이거. 오. <laughs> 와, 이게 안 감기네. 저렇게 했는데도.
좋아, 좋아.
나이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이거
방갈로르한테 개 두들겨 맞았네 방금.
데이브님 안 살렸으면 히트실드 없어서 이거 뒤졌을 수도 있겠다.
아니 밑.